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칠월 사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사십일 분입니다. 세계 증시는 아직도 강합니다. 다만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물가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했고, 미국의 물가지표가요. 그로 인해서 시장은 급등을 했고, 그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이제 어제 오늘 지금 조금씩 조금씩 좀 풀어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 중입니다. 그래서 이 직전 고점, 한 유월 중순쯤 만들어 놓은 직전 고점이 있는데, 그 자리를 이제 돌파 한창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 중이죠. 그 자리를 넘어가면 이제는 그냥 뭐 무조건 상승 추세다 이제 인정을 좀 해야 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자리를 돌파 한창하지 못하고 여기서 방향이 전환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무시무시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기대를 뭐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그 하방 투자를 아이디어는 강력하게 가지고 갈 때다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물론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전혀 아래쪽으로 꺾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뭐 나스닥 하방 베팅을 얼마 전에 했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급등할 때 진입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자신이 있고 그렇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냥 제가 세워놓은 어떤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부합을 하니까 진입을 했고, 또 그리고 지금까지 홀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도 뭐 솔직히 자신은 없어요. 그렇지만 이게 그 사람의 예측이라는 게 그 꼭 뭐 그렇게 정확하지만은 않습니다. 그죠? 세상 모든 일이 순리대로만 진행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면서 어, 뭐 오늘 아침에도 여러 가지 뭐 사례들을 좀 이야기를 좀, 해, 좀, 좀 해드렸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은 그죠? 오늘 아침에 그 육이오 전쟁 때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죠? 뭐 그런 이야기 드렸었고요. 우리가 부산까지 밀렸었지만은 그 부산까지 밀렸, 그, 그 뭐야, 낙동강까지 밀렸던 그 순간에 누가 오늘날의 이런 대한민국의 엄청난 미래를 예상을 할 수 있었겠냐고요. 그죠? 저거 망한다라고 모두가 생각했겠죠. 칠월달, 팔월달 육이오 전쟁 그때 당시에는요. 그죠? 또 그리고 뭐 삼국지에 있는 뭐 그런 예들도 좀 많이 뭐 이야기를 해드렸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그때 당시 굉장히 세력이 강하던 원소, <laughs> 세력이 약하던 조조, 싸우면 누가 이길까? 당연히 원소가 이길 거 모두가 예상했겠지만 조조가 이겨서 역사가 바뀌었죠. 또 뭐 한 가지 사례가 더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삼국지에서 적벽대전 이런 거, 누가 봐도 조조가 군사수도 많았고 조조가 이길 것 같았죠. 그렇지만 오히려 군사수도 적은 어, 뭐 촉나라와 오나라가 이겼다, 뭐 이런 것들. 하여튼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은 이게 꼭 순리대로만 진행되는 법은 잘 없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 상황에서의 우리의 예측은 어, 많이 틀려질 수 있다. 하여튼 뭐 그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굉장히 극단적인 사례들을 좀 말씀드리긴 했는데, 지금이 어쩌면 지금 우리가 투자, 지금 우리가 하방 투자를 하는 게 약간 좀 그런 순간일 수도 있다. 아, 그래서 지금 결정적인 순간 부근에 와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그죠? 지금 누가 봐도 시장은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아직까지 중요한 저항을 넘어간 건 아니고, 길고 짧은 건 분명히 대봐야 될 필요가 있긴 있는 겁니다. 그죠? 싸워봐야 결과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러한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려 봤습니다. 오늘 뭐 사실 특별히 뭐 드릴 만한 이야기는 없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 다 그냥 뭐 조정 중이고요. 특별한 뭐 어떤 변화 이런 건 없습니다. 오늘 장중에도 뭐 특별한 이슈 없었습니다. 뭐 물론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은 호주에서 금리를 동결했어요. 지난번에 깜짝 금리 인상을 했던 호주가 이번에 동결을 하면서 다소 시장이 좀 안심하긴 했으나 뭐 일단 별로 이런 거를 시장이, 예, 그 시장은 별로 이런 이슈에 영향을 받지는 일단 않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시장은 계속해서 투기적인 영향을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긴 합니다. 이슈의 영향도 조금씩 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투기적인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알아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밤엔 미국 증시 휴장이죠. 그죠? 미국 증시 휴장이기 때문에 내일 아침 영상은 쉬겠습니다. 내일 아침 영상 안 올라가니까요. 어, 기다리지 마시고요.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정들 쭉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오늘 있었던 일들 좀 살펴볼 건데 기술적인 이야기들 좀 할 건데요. 어, 오늘 그래서 어쨌든 뭐 조금씩 조금씩 그 상승이 쉬어가면서 음봉이 나오거나 하락하는 이런 증시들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어, 어떤 직전 고점을 넘지 못한 상황에서 하락을 하거나 음봉이 나왔다면 하락이나 음봉은 뭐예요? 매도세를 의미하는 거죠. 그 매도세가 아무리 약하고 지금은 별 볼 일 없습니다. 지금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직전 고점을 앞두고 이제 음봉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그 음, 음봉이 나와주긴 했거든요. 어, 직전 고점을 앞두고 음봉이 나와야 될 자리에서 일단 하락을 해야 될 자리에서 일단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물론 아직까지는 눌림의 의미밖에 없지만 상승 중 눌림, 상승 중 조정의 의미밖에 없긴 하지만은 그렇지만 어떤 큰 꿈을 가지신 그런 분들, 어떤 큰 의지를 가진 그러신 분들께는 저런 하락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달라 보일 수 있긴 한 거죠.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긴 있습니다. 아, 좀 그림을 보면서 이제 좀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일본 증시 좀 먼저 좀 볼까 합니다. 일본 증시는 여러분들도 다, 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가장 강했던 증시였죠. 일본 증시는 가장 강했던 증시인데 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직전 고점 자리에 어제 강하게 도전을 했다가 이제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는 직전 고점 매물 때문에 조정이라고요. 이거 아직까지 계속 상승한다, 눌림시 매수가 정석적인 관점이긴 한데 이게 근데 충분히 이런 자리에서 이, 이런 게 어떤 하방 베팅의 근거로서 자그마하게 활용될 수도 있긴 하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음봉이 나왔으니까 이제 이 음봉을 기준으로 해서 내일부터는 이제 뭐 하방으로 베팅할 수 있는 근거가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긴 있는 겁니다. 이게 정석적인 건 아니지만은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할 수는 있는 그런 자리다. 드디어 어쨌든 어떤 생각하던 그런 음봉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어, 하방 투자자분들이 막상 이렇게 떨어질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반등을 기다려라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온 거예요. 하방 투자자분들이 기다리던 그런 가격대까지 왔어요. 그런 가격대까지 왔고, 여기서 이제 음봉이 나오고 어떤 기준들이 등장했으니까 이제 이 기준을, 네, 그 이제 오늘 등장한 저 음봉들을 기준으로 해서 뭔가 이제 아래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체적인 이제 근거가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 어제 독일 증시도 그렇고요. 뭐 어제 뭐 미국 증시도 그럴 수 있고, 오늘 코스피도 뭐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뭔가 이제 어떤 신호탄은 작지만 쏘아 올려진 게 아니냐 싶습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중국 증시는 뭐 물론 조금 더 올랐습니다. 아, 조금 더 올라서 얘는 일단 추가적으로 더 일단 오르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이고 있긴 한데요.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이미 뭐 오래전부터 이미 하락으로 전환이 된 상황이라 뭐 워낙 강한 뭐 일본이나 미국 증시 이런 거와는 좀 대응이 좀 달라져야 될 필요가 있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얘는 좀 더 오르겠다라는 그런 모습이다. 중국 상해종합입니다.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독일 증시는 오늘 밤에 그거 하면 되겠죠. 어제 밤에 하락을 했으니까 이제 이 음봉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오늘 반등시 매도 전략 해보실 분들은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늘 이제 만약 오늘도 음봉이 나오고 하락 마감을 하면은 저항이 누적되면서 여기 어딘가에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저항 덩어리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이 저항 덩어리가 만들어졌으면 이제 방향 전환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씩은 이제 할 수 있고 하방 베팅도 할 수 있겠죠. 그죠? 뭐 이런 점들 볼 수가 있겠고요. 뭐 환율들은 뭐 대부분 다 뭐 특별한 일 없이 그냥 뭐 조용하더라고요. 이거는 위안화 환율인데 뭐 보시다시피 일단 그 중요한 저항 자리를 앞두고 나서 일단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중 눌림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중국 증시가 강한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전반적으로 다 이 환율들은 강세를 보여줬다. 그 저기 달러화 대비, 어, 달러화 대비 신흥국 통화들, 뭐 다른 통화들은 전반적으로 다 강세를 보였다라는 게 오늘 모습입니다. 어, 엔화도 그렇고요. 엔화도 지금 보시다시피 일단은 상승 추세 중인데 이 상승 추세가 일단 멈췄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조정이 좀 시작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요. 이 원달러 환율도 그렇고요. 오늘 전반적인 모습들은 이랬습니다. 음, 그리고 뭐 물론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죠. 그죠? 아직까지 환율들 상승 추세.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달러 강세 흐름은 뭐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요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기술적인 흐름만 체크하면 될 거예요. 오늘은요. 어, 오늘 코스피, 코스닥, 한국 증시는 뭐 둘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죠? 이거 똑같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뭐 일본 증시, 독일 증시 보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죠. 한국 증시 그 보시다시피 얘도 직전 고점을 이렇게 앞두고 어, 급등을 했다가 밀렸다. 그렇다면 이제 이 음봉을 기준으로 해서 원래는 이게 눌림이지만 이게 그래서 원래 지금은 주식 사고 상방 베팅하는 게 정석적인 플레이입니다만은 어, 그렇지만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 큰 꿈을 가지신 분들은 이런 음봉을 보고 반등시 매도 전략을 충분히 생각하고 시작할 수 있다. 그런 근거가 등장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일본 증시, 뭐 또 그리고 뭐 나스닥 이런 거는 사실상 이미 여기 코스피로 그 코스피로 해당하면 삼백오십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하방을 보는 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으나, 근데 코스피 코스닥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죠? 코스피 코스닥은 여기가 전고점인데 여유가 한참 있습니다. 요만큼. 코스닥도 그래요. 코스닥도 지금 보시다시피 여유, 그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아직, 아직 직전 고점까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솔직히 뭐 독일 증시나 나스닥 이런 거를 하방 베팅하는 것보다 솔직히 마음의 부담은 훨씬 좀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는, 예. 그래서 그 참고로 한국 증시는 뭐 글쎄요, 뭐 나스닥하고 뭐 일본 증시는 잘 모르겠는데 한국 증시 같은 이런 상황은 얘는 절대 여길 넘어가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요. 얘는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얘는 직전 고점 자리 지금 못 넘고 있는데 이거 넘어가면은 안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절대적으로 안 돼요. 혹시나 뭐 일본 증시나 나스닥은 뭐 이번에 직전 고점을 넘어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은 코스피 코스닥은 절대로 넘어가면 안 된다. 저 자리 넘어가면은 이거는 제 생각에 이제 하방 보면 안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오히려 이 자리 넘어가, 이번에 이 자리를 넘어가면 이거 이제 주식을 따라 사야 되는 그런 때가 아닌가 싶어요. 어, 하여튼 절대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여유가 있다고요. 이렇게 직전 고점까지 여유가 있는데 이걸 넘어간다? 그러면 안 될 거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번이 사실상 어떤 뭐 거의 뭐 몇 년 단위로 지금 하방 포지션을 보유하고 이렇게 뭐 계속해서 하방 포지션 뭐 이런 그 어떤 하방 투자 아이디어를 가지고 왔는데 이번이 어떤 실제적인 그 거의 마지막 베팅일 수 있다고요. 여기서 더 이상 넘어가면은 안 될 수 있습니다. 안 됩니다. 한국 증시는요. 예, 안 돼요. 한국 증시는요. 일단 요까지 뭐 말씀을 드렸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음봉이 나왔으니까 이 음봉을 기준으로 내일부터 잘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죠. 그죠? 그 말씀드렸다시피 검증하는 거라고요. 어제 급등을 검증하고 있는 그런 과정 이, 삼 거래일 정도 필요할 수 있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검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제 오늘, 아, 어제 오늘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이제 검증을 하고 있는데 어제 급등이 overshooting이었을 가능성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중요한 지지선 붕괴시켰고 또 그리고 풋옵션들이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어제의 급등, 어제의 코스피 급등, 코스닥 급등은 속임수였을 가능성이 조금씩 조금씩 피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요. 뭐 나머지는 특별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코스닥이 그래요. 코스닥도 뭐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전고점, 직전 고점 뭐 이런 자리, 이제 어쩌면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얘는 삼중고점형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얘, 얘도 그, 그 굉장히 무거운 저항대에 있는 거죠. 그죠? 하여튼 음봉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좀 열심히 좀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뭐 다른 거 특별히 드릴 이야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음. 하여튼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가격대 제발 저까지 반등 좀 해줘라, 반등 좀 해줘라 라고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막상 반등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죠? 예전에 그때, 그때 여러분들이 하셨던 생각과 똑같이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환율은 아직까지는 지지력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어, 달러 강세, 아, 지금은, 지금은 달러 약세, 그 원화 강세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아, 네, 아직까지는 뭐 상승 중 눌림이긴 한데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여기서 달러를 바로 매수할 만한 뭐 그런 의미 있는 지지선은 일단 잘, 의미 있는 그런 매수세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조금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일단 뭐 중요한 지지선 부근까지 내려왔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천삼백 원 아니면 천이백구십팔 원 다시 이 자리 부근까지 왔으니까 다시 이제 자신 있으신 분들은 달러 매입을 좀 고려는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뭐 상승 중 눌림이긴 해요. 어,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상승 중 눌림이긴 한데 워낙 오랜 박스권이라서 하여튼 뭐 특별히 할 말은 없습니다. 그냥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어, 조금 더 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결정적인 순간이 이제 거의 다 와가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어, 다 뭐 체크했고요. 오늘 코스닥, 그죠? 이런 에코프로 이런 친구들이 조금 좀 실망스럽긴 했죠. 하지만 조금 더 확인해 볼 그런 필요는 있습니다. 그죠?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돼요. 에코프로 비엠은 오늘 윗꼬리가 장난 아니게 길게 달렸는데 좀 하여튼 심상치는 않죠. 그죠? 하여튼 확인 계속 해봐야 된다. 어제 급등했던 게 과연 오늘 급등한 게 진짜일지 아닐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삼성전자는 강하고요. 음봉 나왔더라도 아직까지 계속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고, 하이닉스도 음봉 나왔지만 더 올라가려는 그런 그림입니다. 어, 그렇지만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하이닉스고 삼성전자고 이런 음봉을 기준으로 해서 내일 어떤 내일도 뭐 연속적인 음봉, 내일도 연속적인 하락을 보여준다면은 좀 해석의 여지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그죠? 미국 증시는 오늘 휴장이니까 뭐 그냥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뭐 특별히 볼 거 없는 것 같고요. 참고로 국제유가는 어젯밤이 조금 좀 중요한 날이긴 했거든요. 국제유가는 어젯밤이 보시다시피 그 칠십 달러라는 어떤 중요한 좀 round number, 이 자리 저항을 테스트하는 날이었는데 제조업 피엠아이들이 안 좋게 나오면서 일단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올라가야 될 때 좀 부진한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직전 저점 자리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 이 자리에서 지금 반등을 했는데 여기서 지금 반등이 좀 약해가지고 결과적으로 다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올 위기가 조금은 생긴 것 같습니다. 국제유가가 지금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거는 경기 침체를 반영하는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라는 거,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뭐 국제유가의 모습이나 뭐, 네, 국제유가의 모습이나 장단기 금리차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은 뭐 충분히, 충분히 하방 아이디어는 강력하게 가지고 갈 그런 때이죠. 그죠?
아, 그러나 아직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뜨끈뜨끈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주식시장도 이제 전 직전 고점이라는 중요한 저항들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떤 고점형 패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지금이 굉장히 결정적인 순간일 수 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매우 근접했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하여튼 뭐 투자의 판단은 이제 본인 몫인 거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지금 말씀드리는 건 이제 저의 기준인 거고요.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보시는 공간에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저만의 기준이라고 합니다만, 최소한, 아, 그래도 좀 최대한 좀 객관적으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관점이라고 생각되는 걸 일단 좀 말씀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제 입장에서는요. 그러나 어쨌든 이거는 이제 저만의 관점인 것일 뿐인 거고, 어쨌든 사람마다 모두 다 생각은 다릅니다. 모두 다 투자 아이디어는 좀 다를 수 있어요. 그죠? 본인의 투자 아이디어에 따라서 행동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저의 뭐 아이디어나 저의 의견은 어디까지나 참고로 본인의 투자 의견을 만드는데 참고만 하셔야 되는 그런 겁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고, 다만 이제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공통적인 룰이 하나 있긴 있거든요. 그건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손실은 짧게, 이익은 길게 길게 누적시키는 거, 그죠? 그거는 누구나 해야 될 어떤 법칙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만 빼놓고는 나머지는 모든 건 사실 뭐 자유라고 생각해요. 예. 어, 그래서 일단 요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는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아침은 쉬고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